아, 저 비행기 멀미 있어가지고 아, 빨리 떨어져야 돼요. 잠깐만.
네.
네, 비행기 멀미 있어가지고요. 감사합니다.
2번님 테스터훈이에요?
점이었네. 아, 저 그분 팬이요. 저 약간 성대모사 잘하거든요.
앙 양호.
똑같죠?
앙 양호띠.
컷! 삭!
자.
비슷하죠? 말이 없으시네? 시켰으면 대답이라도 해주시지 뻘쭘하게. 안녕하세요. 먼저 해주고 대신 해주는 남자 테스터 훈이 찌찌와
Would you please 주모 drop the water?
앙 미스. 어디로 올라간다고?
진짜 테스터훈 아니죠?
저 아닌데?
아니죠?
네, 아니라니까요. 맞으면 뭐 해줄 거예요?
어허.
님들 그래도 용케 다 살아 계시네. 3층 다 파밍 됐어요?
3층은 나는 모르죠.
다 안 됐네.
아, 올라가야지. <laughs>
어우, 세핑인데? 괜히 말씀드렸네.
Oh shit.
오케이. 경쟁자가.
이분 테스터훈 아닌가? 네임이 똑같은데.
아, 그거 닉네임 저는 이거 스팀 카벤 먹혔어요.
어허.
갑시다. 저기 한번 들어가 가볼까? 저 털렸겠지?
아니야, 테스터훈이야, 저거.
다음, 싸움, 싸움.
1번이 그 계속 저랑 <laughs> 붙어 다니시면 좀 곤란한데요? 뚝배기도 없이 오시네. 싸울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진짜 아니에요?
아니, 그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야, 이게 와, 두 방 맞췄는데 엉덩이 터졌는데 내가 봤을 때 이 정도면 바로 치질 병 가야 돼요. 엉덩이 주사 났는데 와, 이걸 갔네.
아, 이거 빼박이다.
저기 있네. 이리와 이소룡. 오케이, 기절이죠? 헤드샷이야. 응, 죽어. 오케이, 바로 컷. 저기 창문이죠? 머리 내밀어. 이리와. 내밀어.
와,
느낌 알지? 일로와. 머리, 오케이, 바로 이발. 와, 와, 죽을 뻔. 와, 이걸 살아버리네.
어,
아니, 저기 뭐야, 양각이었네.
올라가요.
이거 지금 3번님 빨리 지키러 와야 되는데.
아, 진짜
3번님 빨리 빨리 와야. 에이, 늦어버리나? 이거 늦으면 안 되는데. 3번님 어디 계신 거예요? 일단 오케이.
같이 죽어요, 진짜 혼자.
자, 노인 공격 나부터 살려줘야지. 이거 아, 위험한. 양각인데 뭐 하는 거예요? 정신 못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저희 구상 하나 먹고, 구상 하나 먹고, 일단.
차리네. 그렇지, 일단 힐하고. 일단 급하지 않아, 급하지 않아.
아, 진짜.
<laughs>
급하지, 아직 숨 붙어 있어.
이거 빼박이야. 진짜 테스터훈이야.
좋았어, 좋아. 빨리 빨리 앉아서. 그렇지, 좋았어. 어우, 손이 거의 메르시급인데?
한 대 맞고.
잠깐만, 이거 아, 눕고. 오케이, 세이브. 나이스 샷. 와, 그걸 또 누워버리네.
아.
고문관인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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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진짜 테스터훈이야.
<laughs>
오탄 나한테 줄 생각은. 아! 아, 네! 어! 와, 내 빡빡머리 들켜버렸네. 아, 이거 아무한테나 빡빡머리 안 보여주는데 거의 삼각인데 이 정도면은? 와, 나 팬티도 삼각 팬티는 안 입는데 모르겠는데요. 어우, 제대로 넘어지시네. 어우, 안되겠다. 복수만큼은 하고 죽어야지. 뭐야, 5탄이 없으셔? 와, 기가 막히네. 5탄이 없어. 야, 한 발 있는데 5탄 어딨어?
이리와, 머리 내밀어 임마. 아니 나니 쌌다.
네.
나이가 게임할 수 있는 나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맞죠?
아, 감사합니다.
아, 저희 부모님 허락 맡아서.
아, 부모님 허락 맡았어요?
아, 와.
제가 어린이날로 선물을 받았습니다.
네.
아, 어른이나 선물로 받았다고요?
와.
그럼 세 명 다 친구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왜? 저도 친구 같아요?
아니, 다르시구나.
4번님 한 30대 같은데요.
30대요? 저는 몇 살 같아요? 전 신생아 같죠?
40대요.
잠깐만, 잠깐만.
30대라고?
저 비행기 멀미 있어가지고, 으악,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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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비행기 멀미 있어가지고요. 예. 많이 못 타요.
아, 네.
아, 저런.
아,
저런이라뇨.
아예 안타까워한 거죠.
아, 1번, 3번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13살이요.
13살 나이가 아닌데. <laughs> 절대 아닌데.
전 19살이요.
아, 19살이야? 나이 다 먹었네.
아, 그럼.
곧 있으면 수능 봐요. 근데 저 수능 안 볼 거예요.
요즘은 세상이 그치, 다양하니까.
때려쳐. 크리에이터도 해야 돼.
그럼 크리에이터 누구 좋아해요?
크리에이터요?
저요?
님이요. 저희 님이요.
절 좋아한다고요? 절 누군데요? 저 크리에이터라고요?
네.
저 크레이토스요. 자기장 좋아요. 자기장 양호하고.
양호띠.
4번님은 양호띠가 뭔지 아세요?
40딜에.
양호하다는 뜻이겠죠.
아, 그쵸, 그쵸. 예.
최대 몇 킬 해봤어요?
아, 최대요? 저 최대 12kill이었나?
Wow, unbelievable. 카고팔 소리다.
시간 없어요.
앙?
네.
카고팔띠?
지금 적 소리 들리거든요? 빨리 싸워야 돼, 이거. 위치 말해줘요. 적 보면은.
차 소리. 트럭 소리인데, 이건?
저기 있네. 55에도 있네.
사람이 너무 많네요. 저쪽 어떻게 올라갔어요?
N방향에서 와요.
오케이, 기절. N방향에서 온다고요?
오, 겁나 잘하시네.
아, 저기 있구나.
다들 저기 어떻게 올라갔어요?
오케이. 아, 좋았다. 그래도 조금 하시네. 자, 가속력 받아서 빠. 저 돌진할게요. 님들 엄호 사격 좀. 저놈한테 갈게요.
네.
저 있네. 님들 40방향.
하나.
그러네, 이 스포츠카.
이거 잡아야죠. 님들. 아니, 이거를. 아, 그거 왜 안 쐈어요, 님들?
몰랐어.
아니, 내가 말했잖아.
상대편인 줄, 저희 편인 줄 알았어요.
저 한 대 맞.
아, 파밍하느라 못 봤어요.
저기 있다. 아직 남았다.
뭐야? 아,
165. 파밍하지 마시고, 3번님. 파밍 그만하시고. 160, 160. 저 카고팔이에요, 저거.
저 카고팔 제가 먹어도 되나요?
쟤가 칼고 팔려는 거 아니야?
수류탄! 피하세요!
나와라, 나와라, 어서 나와라. 오씨, 뭐야.
어라.
얘 지금 자기장 엄청 아프거든요.
앞에 있어요, 저 앞에.
왜 거기로 갔어?
그니까 왜 너 혼자 돌진해, 맨날.
그거 왜 가요? 고문관이고.
아, 저 죽었다.
오케이, 기절. 일단 안으로 들어가는 게 낫겠다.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오케이, 2kill 됐네.
앞에 있어요, 앞에. 저기 앞에.
아, 기절 각이다.
기절했어요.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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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살려주.
오케이, let's get it. 3번님 빨리 오세요. 3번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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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단 갑시다.
갑시다.
아, 이거 갑분싸 각인데 이러다가 그냥 죽을 각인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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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않아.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기름이 없다.
그 다 떨어지면 저한테 타요.
어?
뭐야? 아, 지금 없어요? 너무 빨리 말하는데?
노잼사 각인데? 아, 어디 가요?
<laughs>
아, 반동이 너무 심하고. 진통제 하나씩 빨아요, 지금 이 순간에.
네.
지금 아!
예, 드링크 먹어요, 먹을 수 있으면. 3번님 거의 즉사 직전인데? 오케이, 붕대 좋아요. 붕대 신공 좋아. 우와, 이걸!
아, 존나 아파요.
<laughs> 야, 이거 해봤네.
바로 그냥 자기장으로 들어가죠?
예, 아, 바로 다음 자기장? 1분 남았으니까.
아, 저기!
이걸 뒤집히네. 야, 이거 쉽지 않은데. 여기서 회복해요, 일단. 제가 봤을 때 회복해야 돼요. 그 인생 살다 보면 이렇고 저렇고 그럴 수 있어요.
아, 구상이 없다.
예.
다 터질 것 같아요. 차 연기 나요. 총 하나도 안 맞았는데 벌써 반피 달았어요.
드링크 좀 드릴까요, 님들? 님들 뭐 구상 같은 거 있으신가? 구상 하나 드세요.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자, 운전 맡길게요. 4번님 근데 운전면허 있으시죠?
네.
좋아요, 맡길게요. 어디 가요, 어디 가? 여기 들어가자고요? 예, 반대.
저 어떻게, 어딜 가도 애들 있을 것
어? 저기 일단은 280 방향에 애 있거든요?
같아.
길리다, 길리.
오케이, 맞췄고.
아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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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너무 너무 소리 내는데? 아, 뭐야, 우리한테 쏜다. 나가야겠는데?
야! 저기! 255방향. 그 양각 잡혔는.
예. 아니, 그니까 왜 거기서 쏴요? 거기서 싸웠으면 안 되는데.
아니.
어떻게, 우리 3번이 죽었어.
됐다. 계획대로. 어? 계획대로 아닌데?
제발
아, 이거 위험한데. 아, 우리 엄폐물이 없어서 너무 불리해요. 어떻게 싸워도. 저기 온다.
잘하신다.
오케이, 컷.
와, 개지렸다.
우리,
아래쪽에 더 있어요. 애들 있어요? 저쪽에 있다. 300, 340. 아!
밑에.
아니. 저기 있다, 위에, 이 방향.
위에, 위에, 위에. 어이씨. 일단, 잠깐만, 회복 좀. 뭐야, 자기장 오네? 아, 잠깐만. 근데, 일단 뛰어요.
아, 잠깐, 좆됐다. 아, 좆됐다.
와, 돈가스? 돈가스? 오케이, 오케이. 저 회복 좀, 저 회복 좀.
아, 똥가스?
회복 좀, 회복 좀. 4번님, 4번님 같이 다녀요.
똥가스.
와, 저 개 많은데?
예. 어디, 어디, 어디.
아예 한 스쿼드 있을 때, 언덕에.
걔네 우리 봤어요?
저는 아직 못 봤어요.
우리 일단은 수적으로 불리하니까.
최소. 그럼 돌아갈게요, 저 그럼.
아, 잠깐만. 혼자 가시게? 아, 근데 위에서 보면 너무 유리한데?
아니, 오셔야죠.
우리가 불리한데? 드링크 드릴게.
잠깐만, 저 드링크 좀 빨게요. 드링크 빨아요. 지금 도핑해요. 붕대 좀 나눠드릴까?
수류탄 있으면 던져. 네.
수류탄 까라고요?
감사합니다.
수류탄 던지라고요? 위치 바로 들키겠는데? 오케이, 그냥 들켜버리지 뭐.
하지 마요.
그럼 뭐 들켜버리지 뭐. 에이, 인생 뭐 있어요. 한 방이지.
존나 웃기네. 11초 뒤에.
아이고, 이거 달리기 해야 되는데 이거 너무 불리한데.
아, 연막 깔을게요. 아?
아, 연막 갑시다.
연막, 연막.
연막 여기 진작 연막 갈 걸 그랬네. 연막이 있는데. 예. 이거 뛰어요.
연막이?
오케이. 아, 으악.
안 돼! 연막이야, 살아.
와, 자기장 데미지 상태가 거의 총알급인데?
아, 이거 보급 있네.
연막 들어가.
아래 230방향.
오케이. 저 연막 안에 들어와. 뭐야? 아, 맞다. 맞다. 자기장 아직 멀었구나. 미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전 그럼 다음 영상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연막탄에 속지 마세요.